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달려가자 달려 달려 날아올라 슝슝 볼까 볼까 어디 있나 볼까. 여기 있다 찾았다 예수님 모르는 친구 출동. 말씀 파워 예수님. 크게 외쳐 소리쳐 손뼉치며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발을 쿵쿵 엉덩이 실룩셀룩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크게 외쳐 소리쳐 손뼉치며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발을 쿵쿵 엉덩이 실룩셀룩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크게 외쳐 소리쳐 손뼉치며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발을 쿵쿵 엉덩이 실룩셀룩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발을 쿵쿵 엉덩이 실룩셀룩 온몸으로 예수님 찬양해요. 찬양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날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나의 사랑하는 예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랑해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경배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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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를 만나리라.
사랑의 하나님, 새날 새 아침 주님의 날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예배를 통해 참된 위로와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하나님, 기나긴 장마까지 더해져 힘들고 힘들었던 여름이 지나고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제법 차가운 공기가 느껴지는 계절이 찾아왔습니다. 이 환절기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의 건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기나긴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만날 수가 없어 마음이 답답하기도 하고 너무 보고도 싶지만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향한 사랑이 더 많이 자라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가족들과 늘 함께해 주시고 하루하루 걱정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항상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아만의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열왕기하 5장 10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아람 나라에 나아만 장군이 살고 있었어요. 그는 씩씩하고 용감하며 아람 나라에서 가장 많은 부하를 거느린 대장이었어요. 그런데 나아만은 오래전부터 한센병에 걸려 아팠어요. 이 병에 걸리면 온몸이 아파요. 피부가 썩어 냄새가 나고 고름이 흘렀어요. 의사도 이 병을 고칠 수 없었어요. 나아만의 집에는 이스라엘에서 온 여자아이가 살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아이였어요. 나아만의 아내가 남편의 병 때문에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때 그 아이가 말했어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면 장군님의 병을 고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런 분이 계시다니 내가 나아만 장군에게 꼭 말씀드려야겠구나. 나아만의 아내는 이 이야기를 나아만에게 전했어요. 나아만은 많은 부하들을 데리고 이스라엘로 떠났어요. 아람 왕이 써준 편지도 가지고 갔어요. 이스라엘에 도착한 나아만은 이스라엘 왕에게 아람 왕이 써준 편지를 전했어요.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아람의 나아만 장군을 이스라엘에 보냅니다. 그의 병을 고쳐주세요. 이스라엘 왕은 속으로 생각했어요. 큰일 났구나. 의사들도 못 고치는 병인데 어떡하지? 이 소식을 엘리사 선지자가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걱정 말고 나아만 장군을 자신에게 보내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을 엘리사의 집으로 보냈어요. 아람에서 나아만 장군이 오셨습니다. 나와서 맞이하세요. 나아만과 부하들이 엘리사의 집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나오지 않았어요. 엘리사 대신 심부름꾼이 나와서 말했어요. 엘리사 선지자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몸이 깨끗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은 화가 났어요. 에잇, 뭐라고? 저 요단강에 가서 씻기만 하면 내 병이 낫는다고? 직접 나와서 내 몸에 손을 얹고 병을 고쳐주는 것도 아니고 당장 집으로 돌아가자! 그러자 부하들이 나아만에게 말했어요. 장군님, 어려운 일도 아닌데 말씀대로 해보세요. 그래요. 가서 한번 씻어보세요. 나아만은 부하들의 말을 듣고 엘리사가 하라는 대로 하기로 했어요. 나아만은 요단강으로 갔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나아만은 요단강에 몸을 씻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우와! 매끈매끈 나아만의 병이 나아 피부가 깨끗해졌어요. 나아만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내가 다 나았다! 정말 깨끗해졌어! 나아만은 몹시 기뻐했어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갔어요. 엘리사 선지자님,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서야 이스라엘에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아만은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어요. 제 선물을 받아주세요. 나아만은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엘리사는 선물을 받지 않았어요. 저는 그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나아만이 또 말했어요. 앞으로는 다른 신에게는 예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물을 드리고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나아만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나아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더니 병이 깨끗이 나았어요. 우리도 나아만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